자, 사백십일 번. R은 P 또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각각의 진리집합을 피큐알이라고 했을 때 얘를 표현을 해보면, 자, P 또는 Q는 P 컵 Q가 되겠죠? 그 다음에 R이 있다고 하면 필요, 필요 조건이면 선생님이 지금 화살표 그렸잖아. R이 얘네의 화살표를 받아야 돼. 자, 그럼 이걸 포함관계로 표현을 하면 쌤이 삼지창 그리라고 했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즉, 얘네가 R에 포함이 돼야 돼. 자, 그러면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음, 부분집합을 한번 그려보면, 자, P가 있고 Q가 있고 P 컵 Q를 R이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야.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전체 조건이 다시 전체 집합이 있어야 하겠지. 자, 그럼 하나하나 해봐. 일 번. 자, P와 P와 Q의 교집합, 아, P와 R의 교집합은 P이다. 이건 맞죠? 자, 이 번. Q와 Q와 R의 합집합은 R이다. 이것도 맞잖아. 자, 그럼 삼 번 볼게요. P의 여집합 캡 Q. 자, 얘는 순서를 바꿔보면 우리가 보기 쉬운 대로 P 캡, 아, Q 캡 P의 여집합이 되지. 다시 말하면 Q 빼기 차집합 P가 되잖아. 자, Q에서 P를 빼면 바로 이 부분이 되죠. 공집합이 아니지요. 그죠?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사 번 봐봐. Q, 자, 사 번. Q 캡 R의 여집합. 얘는 Q 차집합 R이라는 얘기가 되잖아. Q에서 R을 빼면, 예, 공집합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P 컵 Q는 R에 포함된다. 이거 맞잖아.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거야.